자, 자, 지금부터 편합니다. 이거, 이 그림을 풀었으면 그림이 한 열 장이 나와요. 예, 그 진짜 대단한 거예요. 저 그림. 딱 풀어볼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빨리빨리. 자, 시간 없으니까 빨리 그릴게요. 자, 하나, 사각형 네 개만 그리면 돼요. 자, 이름을 적으면 빨리 이름 적어줄게요. 자, 이게 visual cortex입니다. 자, 이게 auditory cortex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somatic cortex예요. 다시 한번 visual cortex가 나와요. 꼭 기억할 거는 이게 다른 부위라는 거예요. 두 개 visual cortex가. 그 비주얼이 시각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시각이 그만큼 중요한데, 자, 이거는 ventral이에요. 이제 구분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dorsal이에요. 그래서 visual cortex는 해마에 들어가는 입력의 거의 팔십 퍼센트가 비주얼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청각도 들어가요. 들어가는데 이게 메인입니다. 자, 그러면 야들이 들어가면, 자, 그 다음 그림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자, 여기서 다 모여요. 이걸 뭐라냐면 polysensory라고도 하고 multisensory라 그래요. Multisensory association, 엠에이라 적으면 돼요. 다중감각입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이렇게 온다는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이 양방향이라 생각할게요. 뭐 이렇게 화살표해도 돼요. 크게 뭐 이렇게, 이렇게 올 거예요. 왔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하면, 자, 이제 조심하셔야 돼요. 요게 다 감각이 다 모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해마에 도대체 뭐가 들어가는가 궁금하신 분은 이 그림을 그려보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가 또 두 개가 있다는 거예요. 요거는 요까지 그려주셔야 돼요. 오케이. 자, 이게 뭐냐면 이게 perirhinal cortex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parahippocampal gyrus입니다. 그럼 항상 이걸 암기하기 어려우면 요거는 뭐죠? 피피에이가 있다고 살짝 적어주면 금방 이해해요. 그럼 이건 장소잖아. 그럼 이거는 뭐냐 하면 오브젝트예요. 사물이 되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항상 어떤 장소에 무엇이 있었는가. 동물이 됐든 뭐 항아리가 됐든 뭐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우리 brain process의 해마의 가장 핵심적인 사안입니다. 그럼 야들이 어떻게 들어오는 거 보세요? 이렇게도 돌아요. 이게 이 구조 다, 다충적으로 돼 있다는 거 여러분들 느끼시죠? 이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다 들어온다는 거예요. 됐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야를 다 모으면 이게 뭐겠어요? 한번 감자보세요. 이게 그 유명한 바로 entorhinal cortex예요. 됐죠? 자, 그럼 어떻게 들어올 것 같아요? 이번에는 야만 이렇게 받아들이면 된다는 거예요. 자, entorhinal cortex를 그릴 때는 반드시 양방향으로 꼭 해주세요. 여기가 가장 entorhinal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론 회로를 막 하다 보면 실제로 양방인데 이게 선상으로는 이게 몇 개, 몇 번째 층으로 들어오는 게 다 구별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 어떻게 되느냐 하면 쭉쭉 그려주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됐죠? 자, 이제 적어보시면 돼요. 이게 뭐겠어요? 시, 예, entorhinal cortex 다음 뭐죠? Dentate gyrus요. 디지요. 그 다음 뭐죠? 바로 씨에이 쓰리요. 그 다음 뭐죠? 씨에이 원이요.
그 다음 뭐죠? 수비 칼럼이요. 어. 하나만 정확하게 적으면 머릿속에 딱 하나 놓으면 뭐 열 가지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됐느냐? 음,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자, 해마 안으로 들어왔을 때는 이렇게 다르게 그려주면 요거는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이렇게. 그냥 일렬로 쭉쭉 갑니다. 근데 물론 그렇게 간단치 않아요. 이렇게 가고 여기에서 씨에이 쓰리로 곧장 가기도 해요. 그 다음에 씨에이 원에 원또 곧장 가죠. 이제 따져보세요. 곧장 가는 게 뭐였어요? 곧장 가는 게 이게 바로 티에이입니다. 이게 temporo 암몬 회로라 그래요. 요 회로입니다. 요 회로. 다 그려놔. 이게 티에이입니다. Temporo 암몬 회로예요. 어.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뭐 대충 양방향입니다. 다시 이렇게 돌아와요. 자, 그래서 하이라이트는 뭐냐 하면 바로 요 씨에이 쓰리에서는 예, auto synapse 이렇게 된다는 거야. 됐죠? 그래서 뭐냐 하면 자, 바로 해마의 입력의 메인은 뭐냐 하면 사물하고 장소라는 거예요. 거기 집어넣으면 안 돼요. 그래서 사물하고 장소를 결합시키는 거. 그걸 맥락이라 그래요. 그걸 장면이라 그래요. 그걸 spatial이라 그래요. 공간적 속성이라 그래요. 바로 사물하고 장소를 결합시킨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셀프는 어떻게 들어갔냐? 이야기했죠. 일로 들어갈 수도 있고 많은 루트가 있어요. 셀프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계속 흐름을 만든다는 거예요. 오케이. 자.